나만의 포켓몬 카드 게임 콘텐츠 이천이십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포코포코 김포코입니다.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시상식을 하는 날이에요. 제가 엠씨를 맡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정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분들이 수상을 하게 될지 정말 기대됩니다. 우선 시상에 앞서 수상 부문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죠.
포켓몬 카드 게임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수상 부문에서는 다양한 포켓몬 카드 게임 상품과 Nintendo 스위치상, 그리고 피카츄의 선물이 수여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표 크리에이터상을 받게 되는 분들께는 포켓몬 카드 게임 대표 크리에이터 자격과 함께 크리에이터 활동에 필요한 각종 지원 혜택을 드립니다.
우와, 정말 많은 선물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지원을 해주신 분들 중에 과연 어떤 분이 수상을 하게 될지 지금부터 바로 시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유튜브 스타상 부문별 수상자를 소개합니다. 스타터 세트 V상, 키즈부 서른 명, 일반부 스무 명, 확장팩상, 키즈부 열다섯 명, 일반부 다섯 명, 포켓몬 스토어 상품권상, 키즈부 열 명, 일반부 다섯 명 모두 축하드립니다.
오오, 어, 아, 수상을 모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Nintendo 스위치상과 피카츄의 선물 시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 영상을 함께 보시죠. 고고!
과연 유튜브 스타상 수상을 하신 분들 중 피카츄의 선물과 Nintendo 스위치상을 받을 영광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유튜브 스타상 수상자입니다. Nintendo 스위치상 보유.
집 밖에 나가기 힘든 시기임을 고려하여 집에서 혼자 포켓몬 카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회전하는 플레이매트를 만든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포유님의 그 돌아가는 회전판 너무 재밌더라고요. 요즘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했는데 그 돌아가는 회전판만 있으면 집에서도 혼자 포켓몬 카드 게임을 완전 정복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제 피카츄의 선물에 두 분!
피카츄의 선물 티비 최엔정. 두 친구가 힘을 합쳐 확장팩 개봉 배틀이라는 재미있는 나만의 테마 영상을 제작해 주었습니다. 피카츄의 선물 준호티비. 포켓몬에 대한 애정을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 느낄 수 있었고 키즈부 응모자 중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인 영상이었습니다. 수상을 한 세 채널 모두 축하드립니다.
티비 체인정에서는 결국엔 두 친구가 사이좋게 동점으로 지엑스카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훈훈해서 너무 보기 좋았어요. 준호티비에서는 준호님이 직접 만드신 피카츄 클레이 너무 귀여웠어요. 어떻게 그렇게 손재주가 좋으세요? 나중에 집에 가서 꼭 한번 보고 싶어요. 이 두 영상의 주인공분들에게는 바로 우리의 피카츄가 찾아갈 거예요. 그렇지, 피카츄? 어, 피카츄 너무 기대된다. 그치? 음. 이번 수상은 대표 크리에이터 상인데요. 이렇게 대표 크리에이터 상을 수상하게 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을 수 있대요. 그럼 이 어마어마한 혜택의 주인공들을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나만의 포켓몬 카드 게임 콘텐츠 유튜브 스타 선발대회 대표 크리에이터상 부문 수상자를 소개합니다. 이번 부문은 치열했던 만큼 수상자가 세 명에서 네 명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대표 크리에이터상 와이번과 오두야. 사이좋은 남매의 배틀과 훌륭한 영상 편집으로 귀여운 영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대표 크리에이터상 가브리티비. 챔피언들의 수준 높은 배틀과 입문자를 위한 놀이방법 영상까지 멋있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대표 크리에이터상 김용녀.
스타터 세트 V를 꼼꼼하게 소개해 주었고 폭발적인 시청자 반응이 있었습니다. 대표 크리에이터상 애니안티비. 화려한 효과로 배틀을 흥미진진하고 멋있게 표현해 주었습니다. 대표 크리에이터상을 수상한 네 채널 모두 축하드립니다.
우와, 와이번가 어디야. 이렇게 남매가 사이좋게 포켓몬 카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니. 게다가 시간이 없을 때 포켓몬 카드 게임을 즐기는 방식을 소개해준 것도 정말 좋았어요. 가브리티비에 등장하신 분들은 모두 코리안 리그 카드 부문에서 수상하신 경력이 있는 매우 실력 있는 플레이어분들이셨죠. 그리고 포켓몬 카드 게임 자판기만으로 육십 장 덱을 만드는 것도 매우 인상 깊었어요. 김용녀님은 평소에도 포켓몬을 매우 좋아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포켓몬 카드 게임을 새로운 분들이 많이 입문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주셔서 정말 좋았어요. 애니아님 역시 이렇게 새로운 regulation도 소개를 해주시고 배틀 영상을 이렇게 재밌게 찍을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돼서 정말 놀랐어요. 최종 대표 크리에이터로 선정되신 내 채널 정말 축하드립니다. 우와! 대표 크리에이터가 되신 분들께는 추후 포켓몬 코리아에서 첫 번째 미션이 전달될 예정이라고 해요. 너무 기대되죠? 포켓몬 카드 게임의 대표 크리에이터라니. 앞으로도 대표 크리에이터님들의 행보가 매우 기대됩니다. 계속해서 지금처럼 멋진 영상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표 크리에이터상 시상을 끝으로 Pokémon Korea 유튜브스타 선발대회 시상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우와! 수상자 선정이 십 일 넘게 지연이 될 정도로 생각보다 정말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는 진행하는 엠씨로서 너무 놀랍고 영광이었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많은 성원을 주신 만큼 앞으로 포켓몬 코리아도 더 다양한 이벤트와 컨텐츠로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상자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이름, 연락처, 주소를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과 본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오늘의 엠씨 포코포코 김포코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